Hi guys, I'm Gen. 안녕하세요, 곤쌤입니다. 매일 표현 시간입니다. I'm on your side. I'm on your side. 오늘 저희가 알아볼 표현은요. 난 네 편이야. 그렇죠. 항상 어, 뭐 여자친구나 뭐 남자친구, 애인에게 또 가족에게 나는 항상 네 편이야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세상 둘도 없는 가까운 사이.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 것인가? 나 항상 네 편이야. I'm on your side. I'm on your side 라고 하겠죠. I'm, 말 그대로 I'm on your side. 난 너의 편, side, 너의 사이드에 있어. 너의 편에 있어. 난 네 편이야 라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질문. 너 누구 편이니? 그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많이 하잖아요. 막 싸울 때, 남녀들이 싸울 때 너 도대체 누구 편이야? 누구 편 드는 거야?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실 것인가? Whose side are you on? Whose side? 누구의 편이죠? Are you on? 어디에 있느냐? 넌, 너는 누구의 편에 너는 있느냐? 있는 그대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서 아, 난 네 편도 저거 편도 아니고 나는 그냥 중립이야. <laughs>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중립. I'm neutral. I'm neutral. 나는 중립이다 라는 거죠. I'm not on your side. I'm not on his side. I'm neutral. 나는 중립이야. 난 네 편도 아니고 제 편도 아니고 딱 중심이야. 이렇게 하는 거죠. <laughs> 나, 그래서 오늘 어, 난 네 편이야. I'm on your side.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. Alright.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 next time. Bye bye.